자, 다음은 화성이 정가라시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효과입니다. 정가라시는 화성이 on하는 라시죠. 그래서 화성이 정가라시에 있으면서 동시에 앵글 하우스에 있게 되면은 이 화성의 좋은 자질들이 나타나는 루차카 요가를 형성하게 되겠습니다. 정가라시는 조디악에서 여덟 번째 라시면서 이 칼라푸루샤의 음부에 해당하는 이 꼬리에 독이 있는 그런 전갈의 심볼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화성이 정가라시에 있으면은 이처럼 이 한방에 적을 제압할 수 있는 그런 감추어진 파워, 약간은 신비롭고 좀 미스터리한 그런 파워를 가지게 되겠습니다. 정가라시에 있는 화성은 그래서 좀 intense한 불과 같은 그런 강렬한 에너지를 어, 가지게 되겠습니다. 정가라시는 우리 신체 부분에서 어, 성기 부분을 다스리죠. 그래서 화성이 정가라시에 있는 경우 자주 스트레스를 어, 받게 되는 신체 부분이 성기 영역이 되겠습니다. 자, 화성이 정가라시에 있으면은 이 온라시 위치이기 때문에 어느 하우스에 있든지 대체로 이 토성이 화성의 에너지 흐름을 방해하지 않는 한 토성이 화성이 원하는 그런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는, winning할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 화성은 그 정가라시에 있는 화성은 그래서 우리 몸에 있는 이렇게 사이킥적인 예민성을 이게 안테나처럼 사용해서 이 먹이를 잡을 수 있는 어, 그런 아주 subtle한 그런 징후들을 감지하는 어, 그런 사냥꾼 헌터처럼 어, 본능적인 그런 기질들을 발휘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깊은 탐구심을 가지고 있고, 특히 이렇게 목성의 aspect와 같은 이렇게 좋은 aspect나 하우스에 있게 되면 아주 뛰어난 그런 힐러가 될 수 있는 그런 파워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좀 꿰뚫는 듯한 그런 신체적인, 심리적인, 정신심리적인 그런 에너지를 가지고 있고, 그래서 특히 이렇게 마사지라든지 수술을 잘 할 수 있는 능력, 어떤 경찰, 훌륭한 경찰이 될 수 있는 능력, 혹은 정신심리학자로서, 어, 정신과 의사로서 이렇게 모든 종류의 테라피라든지 어, 그런 것을 잘 할 수 있는 능력, 혹은 군사여, 군사적인, 군대적인 그런 것과 연관해서 아주 그러한 일들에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게 되겠습니다.
자, 정가라시 화성은 성적인 에너지, 전략적으로 아주 경쟁적인 그런 기질이 있고요. 아주 대담하고 예민하면서도 이렇게 은밀성, 특유의 은밀함을 이용해서 이기고자 하는 그런 성향을 보이게 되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아주 카리스마가 있고 뭘 하든지 아주 조직적이고 치밀하고 강한 생동력을, 생동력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어떤 갈등이라든지 위험이라든지 모험을 좀 추구하는 그런 기질이 강하고요. 또 자신의 비밀들은 감추면서 남들의 비밀들은 좀 드러내기를 좋아하는 그런 짓궂은 기질들도 나오겠습니다. 그리고 탄트라적인 지식인, 지식에 아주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는 마스터일 수도 있고 어떤 숨겨진 오컬트 지식을 잘 파헤치거나 보호하는, 지킬 수 있는 그런 능력도 뛰어나게 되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대체로 아주 근면하고 부지런하고 실용적이고 또 이렇게 과학적인 접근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 태도는 아주 확고적이면서도 긍정, 확고하면서도 긍정적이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좀 무관심한 그런 기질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은 매너가 아주 diplomatic하고 성공적인 그런 과학자나 화학자 혹 과학, 어, 화학자가 될 수도 있고 무엇을 하든지 좀 결과 위주적인 그런 기질을, 결과를 중요시하는 그런 성향을 강하게 드러내게 되겠습니다. 혹은 아주 갑작스럽거나 좀 폭력적인 사고의 위험성도 다분히 있고요. 또 그래서 이 남들의 서비스를 좀 잘 받는, 받지 못하는 그런 어려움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하든지 좀 집착을 하고 높은 지식에 관심이 많고 좀, 어, 어떤 단체에서는 권위에 좀 맞서는 그런 사람들, 그런 단체 집단에서 리더로서 능력을 발휘하고 또 어떤 주어진 업무라든지 책임감을 잘 완수를 합니다. 뭐든지 싸우는 것, 전쟁하는 데 관심이 많고 좀 아주 강한 자기 위주적인 자기 의지력을, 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친구들을 배신하거나 좀 지휘하고는 좀 다이렉트하기를 좋아하고 좀 어떤 것에든 두려움이 없고, 어, 뭐든지 도움이 되지 않고 필요하지 않은, 필요하다 그러면은 좀 거짓말을 할 수도 있는 그런 기질도 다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정가라시 화성은 어떤, 네, 화성 자체가 땅에서 나오는 보물들을 다스리기 때문에 땅이라든지 토지와 연관된 이렇게 자녀, 이렇게 배우자가 주어져 있고요. 그리고 어떤 것이든 좀 독이라든지 독과 연관된 것, 불을 잘 다루는 그런 기질, 혹은 무기 이렇게 상처, 상처 등의 좀 등과 연관해서 좀 트러블도 겪게 되겠습니다. 혹은 이렇게 어떤 법을 집행하는 일, 이 군대와 군기와 연관된 그런 일을 하는 것을 아주 좋아하고 그러한 일들이 잘 맞기도 합니다. 대체로 정가라시에 있는 화성은 온라시에 있기 때문에 이 긍정적으로든 부정적으로든 화성이 가진 그런 파워가 아주 강하게 나타납니다. 이 화성은 전쟁과 폭력을 주관하는 행성이기 때문에 그 특히 좋은 상태의 아바스타지에 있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파라샤라는 이 화성을 가장 강도가 높은 크루라 행성으로 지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화성이 가진 열정적이고 다이나믹한 에너지를 잘 채널할 수 있으면 아주 큰 부와 성공을 아주 빠른 시간 내에 단기간 내에 갈 수, 가져올 수 있는 그런 파워를 가지게 됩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너무 빠르게 성급하게 서두르다가 나락으로 떨어지는, 순식간에 모든 것을 한꺼번에 잃어버리고 파괴해주는 그런 위험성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가라시에 있는 화성이 좋은 요가 조합이나 아바스타지에 있게 되면은 이런 사람들은 뭐든지 할 수 있다, 뭐든지 할 수, 해보자 하는 그런 열정적이고 그 적극적인 그런 캐릭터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무엇을 하든지 아주 열정적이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첫 인상 자체가 아주 강렬하고 엄격하면서도 진실합니다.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고 뭐든지 좀 빨리 반응을 하는 그런 기질을 보이게 되겠습니다. 혹은 전사처럼 좀 무시무시하고 언제든지 음, 전투에 임할 싸울 자세를 가지, 갖추고 있고 동시에 보호 본능적이고 박력이 넘치는 그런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아주 예리한 마인드뿐만 아니라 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든지 좀 직설적으로 표현을 하고 종종 이렇게 정곡을 찌르는 그런 말을 바로 하는 경향을 어, 보이게 되겠습니다. 이 정가라시에서 화성이 좋은 상태에 있을 때 이런 사람들은 어떤 반대라든지 장애물, 어려움들이 닥쳐도 절대 물러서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오히려 이러한 챌린지들을 즐기면서 해결하는 데서 희열을 느끼게, 강한 희열을 느끼는 그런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절대로 포기하거나 낙담하는 그런 것들, 어, 그런 하지 않는 그런 집요한 캐릭터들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가라시태 어, 화성은 이제 작은 몸 사이즈에도 불구하고 이 정갈은 한 번 물은 것은 절대로 놓지 않는 그런 집요함을 어, 정가라시 화성은 어, 특히 어, 전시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이내믹하고 열정적으로 이게 어떤 프로젝트라든지 책임이든 이게 빨리 완성을 하고 완수를 하고 성공적인 결과를 가져다 주게 됩니다. 그래서 또 특히 단거리 경주라든지 단기간 임무를 수행하는 능력이 특히 정가라시 화성이 좋은 품에 있을 때 뛰어나게 되겠습니다. 어떤 깊은 연구를 요하거나 혹은 스파이 임무처럼 비밀스러운 일을 잘하는 그런 성공을 할 수 있는 능력도 탁월하겠습니다. 혹은 형사라든지 detective 탐정 같은 연구가 같은 그런 직업들도 이런 사람들에게는 아주 적합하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화성이 정가라시에 있으면서 안 좋은 요가 조합이라든지 하우스에 위치해 있게 되면은 이런 사람들은 그만하고 좀 이렇게, 음, 좀 고집이 공공연하게 고집이 세고 좀 시비를 잘 걸거나 챌린지하는 것을, 어, 즐기게 되겠습니다. 자부심도 강하고 강한 복수심을 보이기도 하고 무엇을 하든 좀 공격적이거나 비판적인 성향이, 어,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폭 두목과 같은 그런 이미지에 비유할 수도 있겠습니다. 쉽게 짜증을 잘 내고 또 이렇게 남에 대한 배려가 부족하고 무엇을 하든지 좀 과민 반응을 보이게 되겠습니다. 혹은 과잉 반응을 잘하는 그런 기질도 두드러지겠습니다. 혹은 이렇게 부당하게 다른 사람 것들, 물건들을 다른 사람 권력이, 권위라든지 권력이라든지 물건들을 잘 취하고 이 앞뒤 가리지 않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무조건 덤비고 보는 그런 기질 때문에 자주 실패라든지 낭패를 경험하기도 되겠습니다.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뒤를 생각하지 않고 이 일단 뛰어들고 보는, 그렇다 보니까 어떤 일을 채 마치기도 전에 손을 놓아버리거나 쉽게 포기를 하는 그런, 어, 성급한 기질 때문에 낭패도 많이 보게 되겠습니다. 혹은 자, 어, 주어진 임무를 잘 수행하지도 못하고 특히 장기적인 임무 수행을 하는데 아주 이렇게 음, 취약한 그런 특성을 보이게 되겠습니다. 건강상으로는 사고를 잘 당하게 되는, 혹은 몸에 이렇게 상처를 잘 입거나 혹은 수술 등으로 인해서 깊은 몸에 어떤 깊은 어, 지울 수 없는 그런 상처, 흉터가 남을 수도 있겠습니다. 혹은 몸에 독소가 좀 잘 채이는 그런, 어, 체질, 혹은 고열에 잘 시달리는 그런 성향들이 화성의 정가라시에 있으면서 안 좋은 영향하에 있을 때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수성이 정가라시에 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효과입니다. 자, 정가라시는 화성이 로드를 하는 라시죠. 그런데 화성은 여기 수성을 중립으로 여기기 때문에 수성은 정가라시에서 중립의 품위를 얻게 됩니다. 그렇지만 정가라시가 가진 그런 감정적이고 감성적인 그런 물의 원소 특성 때문에 이 객관적인 정보나 어떤 실질적인 능력을 다루는 행성인 수성이 정가라시 있게 되면은 힘을 좀 많이 잃게 되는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 이 다른 물의 라시인 개 라시에 있을 때보다 어, 그다지 어, 그렇게 열악하지는 않지만은 그렇지만은 수성이 상징하는 바를 이 물의 라시에서는 만족스럽게 표출할 수 없는 그런 위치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차트에서 정가라시에 있는 수성이 어, 긍정적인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는 이 좋은 임시적인 품위를 취득하거나 혹은 좋은 아바스타지에 있는 것이 특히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가라시에 있는 화성이 좋은 저력을 어, 발휘할 수 있기 위해서는 화성이 가진 캐릭터에 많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직관적이고 예, 인지적이고 통찰력이 있는, 그래서 숨겨진 진리를 어, 잘 드러내는 그런 방식으로 만약에 화성이 좋은 품위에 있게 되면은 정가라시 수성이 발휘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대체로 정가라시에 있는 수성은 이 물의 원소, 이게 중립의 위치이기 때문에 어, 그렇지만 이 수성이 가진 어떤 최강, 최상의 효과들을 제대로 발휘하기가 어려운 것은 사실입니다. 정가라시 수성은 대체로 영적인 공부에 관심이 많고 특히 점성학 같은 그런 연구에 재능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아주 대담하고 때로는 무모할 정도로 무분별하기도 합니다. 대체로 몸이 좀 작거나 작은 체구이거나 혹은 또 몸에 털이 많거나 곱슬머리의 성향도 어, 다분히 있습니다. 대체로 부지런하고 근면하면서도 어떤 이 부끄러움, 수치심이 좀 부족하거나 좀 이기적으로 행동하는 그런 경향도 다분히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성이 정가라시에 있으면서 좋은 요가 조합이나 이 하우스 위치, 아바스타즈 등에 있게 되면은 특히 화성에게 좋은 영향을 받게 되면은 이 불처럼 빠른 사고와 행동을 하게 돼서 어 아주 뛰어난 결단력을 보이고 영향력 있는 그런 행동들을 하면서 아주 예리하고 빠른 사고력과 행동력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아주 머리가 총명하고 밝고 또 어떤 결정이든지 재빠르게 내리고 행동으로 옮기는 그런 능력이 있겠습니다.
자, 정가라시는 조디악에서 여덟 번째 라시이기 때문에 어떤 신비롭고 비밀스러운 지식이나 오컬트 등을 다루게 됩니다. 그래서 좋은 상태의 수성이 이, 이러, 이러한 분 있게 되면은 그러한 분야의 지식이나 어, 영역을 파고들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주게 되겠습니다. 잘 알려지지 않거나 이 남다른 분야를 연구하거나 그 탐구, 탐색하는데도 아주 뛰어난 그런 능력을 발휘하게 되겠습니다. 혹은 남들이 쉽게 진단하기 어려운 그런 질병의 원인들, 문제의 원인들도 잘 찾아내는 그런 의사라든지 혹은 탐정처럼 아주 미궁에 빠진 사건의 단서를 잘 찾아내는 그런 어, 훌륭한 능력의 형사나 탐정으로서도 뛰어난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겠습니다. 어, 자신에게 아주 엄격한 그런 군기가 강한 그런 강한 마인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주어진 일을 체계적이고 전략적으로 해결하고 또 어떠한 모순성도 용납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떤 권위적인 대상에게 좀 송곳을 찌르는 듯한, 찌르는 듯한 그런 질문이나 지, 어, 질문이나 이 질의도 잘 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어, 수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위트가 있고 분별력이 좋고 또 어떤 일에든지 좀 증거를, 어, 확실한 증거를 요구하는 그런 확실주의자입니다. 오컬트처럼 이렇게 좀 다른 차원의 세상을 다루는 일에도 어, 관심이 많고 또 그러한 영역에서 뛰어난 능력을 어, 좋은 상태의 정가라시에 있는 수성이 발휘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수성이 정가라시에 있으면서 안 좋은 요가 조합이나 상황 등에 있게 되면은 이런 사람들은 너무 비밀스럽거나 좀 의미심장한 그런 경향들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사에 어떤 확실함이나 분명한 그런 그, 어, 기질이 부족하고 또 생각이나 감정이 좀 너무 빨리 움직이는 반면에 몸은 따라잡지 못해서 좀 허둥거리는 그런 기질도 있겠습니다. 혹은 또 긴장감으로 인해서 스피치를 좀 너무 빨리 하거나 혹은 과장해서 말하거나 진실을 숨기거나 왜곡할 수도 있고 좀 확대할 수도 있는, 그래서 완전한 어, 진실을 말하지 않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좀 신뢰하기 어려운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혹은 자신의 감정만 중요하고 이 다른 사람들을 좀 잘 무시하기 때문에 사회관계나 인간관계성에서 그런 것들도 좀 잘 유지 못하는 그런 어려움도 있겠습니다. 인내심도 부족하고 좀 어떤 적극적인, 즉흥적인 그런 쾌락을 추구하는 경향도 있기 때문에 돈을 낭비하거나 좀 재정이 좀 안 좋은 관계에 쉽게 빠질 수도 있고, 혹은 이렇게 돈과 연관된 좀 강박관념에 시달릴 수도 있겠습니다. 조심성도 좀 부족하고 이 비판적인 경향도 짙어서 좀 같이 어울리기가 어려운 그런 사람이 정가, 어, 수성이 안 좋은 영향하에 있을 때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또 이성관계에서도 쉽게 충족감을 느끼지 못하는 혹은 비정상적인, 어, 이성관계를 추구하고 혹은 또 질이 안 좋은 사악한 이성관계, 이성들과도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위험성도 다분하겠습니다. 혹은 기질이 자분하거나, 어, 기질이 잔인하거나 욕심이 많을 수도 있고, 어, 자신이 원하는 것을 갖기 위해서 어떤 수단은 방법을 가리지 않거나 속임수를 잘 쓰거나 혹은 다른 사람들의 부와 재산을 좀 탐하는 그런 질투적인 경향도 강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상으로는 정가라시가 나타내는 생식기 부분과 연관된 그런 질병에 쉽게 시달릴 수도 있는, 특히 변비라든지 치질처럼 이렇게 좀 배설의 어려움이 좀 고질적으로 시달리는 그런 어려움이, 어, 정가라시의 수성이 있으면서, 어, 안 좋은 요가 조합이나 라지탈이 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효과입니다. 자, 다음은 목성이 정가라시에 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효과입니다. 목성은, 어, 고정적인 에너지 양식을 가지고 있는 그런 물의 원소를 가진 정가라시에서 이 친구의 품위를 얻게 됩니다. 자, 정가라시는 액션을 추구하는 화성이 로드하는 해, 어, 라시죠. 그래서 화성과 목성은 서로 상호간에 좋은 친구 관계이기 때문에 정가라시에서 있는 목성은 이렇게 확장된 액션을, 액션을 추구하는 그런 테마를 가지게 되겠습니다. 자, 정가라시에 있는 목성이 효력을 잘 발휘하기 위해서는 특히 화성이 좋은 건강 상태에 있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정가라시는 목성에게 대체로 유익, 유익한, 어, 좋은 라시이지만, 좋은 라시입니다. 그래서 깊은, 어, 힐링을 믿고 있고 또 미스터리에 대한 그런, 어, 이해로 지식으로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자, 그리고 아주 깊은 남다른 믿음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어떨 때는 좀 거만해 보일 정도로 지나치게 좀 건강한 자기 자신감을 전시할 수도 있겠습니다. 깊은 지식, 오컬트적인 지식, 혹은 탄트라 같은 그런 지혜를 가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뛰어나고 또 그러한 환경을 어떻게 잘 변화시키고 사람들을 이용을 해서 사람들을 잘 컨트롤할 수 있을지 정가라시에 있는 목성은 잘 알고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능력들을 어떻게 사용할지 하는 그런 도덕적인 어, 능력들은 그 목성이 가진 어, 진화성 여부에 달려 있겠습니다. 자, 정가라시 목성은 어떤 비밀스러운 전통적인 지식이나 이 엄밀한 어, 작용들을 하는 그런 깊은 지혜, 아주 큰 규모의 탐구를 하는 것을 특히 즐기게 됩니다. 그래서 특히 파워풀한 사람들을 많이 알고 싶어하고 또 그들에게 어, 그들과 알고 지내기를 알려지기를 원합니다. 정가라시 목성은 대체로 부유하고 건강하고 강한 그런 신체의 어, 캐릭터를 가지게 되겠습니다. 이, 그래서 목성이 정가라시에 있으면 대체로 신체 키도 크고 외모도 강하고 좀 압도적인 그런 성향을 가지게 됩니다. 어, 성격도 좀 화를 좀 잘 내거나 복수심적인 성향이 강할 수도 있고 혹은 부도덕한 그런 방법으로 수익을 벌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아주 열정적이고 아주 깊은 그런 학구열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특히 또 종교나 영적인 사람들에게 특히 도움이 되고자 하는 그런 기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허세를 좀 부리는 그런 기질도 나오고요. 어, 이성에게 좀 잘 휘둘리거나 이 남들보다 좀 예리한, 예민한, 예민한 그런 촉이나 감각을 가지고 있고 좀 열심히 노력을 하는 형이 정가라시 목성이 가지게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정가라시 목성이 음, 특히 좋은 요가 조합이나 어, 아바스타스 등에 있게 되면은 이런 사람들은 아주 뚜렷한 자기 동기를 가지고 있고 액티브하고 다이내믹한 그런 자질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는 일마다 성공적이고 효율적이고 좋은 결과를 가져, 어, 얻게 됩니다. 그래서 경제적으로나 재정적으로 아주 능력이 뛰어나고 매사에 아주 긍정적이고, 어, 또 자아와 삶에 대한 뚜렷한 그런 강한 센스를 정갈 목성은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아주 자신감이 있고 어떤 일든지 분명하게 하고 설득력 있게 합니다. 영적이거나 이게 초월적인 지식, 고서나 철학 등에 특히 탁월한 이렇게 능력이나 관심이 지대하고 무엇이든지 배우는 능력이 뛰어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똑똑하고, 어, 최신 정보를 입수하는 데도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게 되겠습니다.
품위도 아주 우아하고 자태도 우아하고 강한 열정을 지녔으며 또 멋진 이성들과도 쉽게 잘 어울리는 그런 특성을 정갈 목성이 좋은 상황에 있을 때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정갈 목성이 안 좋은 요가조합이나 라지타디 등에 있게 되면은 이런 사람들은 지나치게 자신감이 강하거나 혹은 조심성이 부족해서 이 자기가 만든 그런 실수에 좀 너무 집착하거나 혹은 남들에게 비난을 좀 많이 받는 그런 경향이 있겠습니다. 자기 몰입을 하는 경향이 강하고 좀 의심, 의심이 가는 그런 도덕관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매사에 좀 너무 빨리 서두르거나 혹은 또 빨리 확장을 하려다가 좀 오히려 실패를 자초하고 혹은 좋은 기회들을 놓치게 되는, 혹은 잘못된 투자 투기를 하다가 이 경제적인 손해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빚에 잘 빠지거나 혹은 남의 험담을 뒤에서 잘하는, 혹은 남몰래 좀 은밀한 그런 쾌락에 잘 탐닉을 하는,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아주 고고하고 고상하고 신성하게 보일지 몰라도 좀 남다른 그런 이중인격체적인 그런 성향도 다분히 보이게 되겠습니다. 혹은 자녀들과 연관된 문제, 가족들과의 트러블, 혹은 법과 연관된 문제에 잘, 어, 트러블에 잘 걸려들 수도 있겠습니다. 건강상으로도 쉽게 좀 공포증에 잘 시달리거나 혹은 생식부기, 어, 생식부위와 연관된 질병이라든지 특히 배설장기의 염증에 잘 시달릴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어, 정과 라시의 목성에 있으면서 안 좋은 영향하에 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효과들입니다.